26일 정치권에서는 추미애 장관이 전날 윤석열 검찰총장을 향해 쏟아낸 거친 발언이 입길에 올랐다. 더불어민주당 내에서도 너무 심해서 당황스러웠다는 반응이 나왔고, 야당에서는 인성의 문제 꼰대 발언이라는 비판과 함께 해임하라는 주장까지 나왔다. 추 장관은 지난 25일 민주당 초선 의원 간담회에서 검찰총장이 제 지시를 절반 잘라먹었다며 장관 지휘를 겸허히 받아들이면 좋게 지나갈 일을 윤 총장이 새삼 지휘랍시고 일을 더 꼬이게 만들었다고 했다. 추 장관은 말하는 도중 책상을 쿵쿵 치면서 역대 검찰총장 중 이런 말 안 듣는 총장과 일해본 장관이 없다며 장관이 이럴 정도로 총장이 개혁 주체가 아니라 개혁 대상이 됐구나 증명한 것이라고 했다. 최근 한명숙 불법 정치자금 수수 검언 유착 사건을 두고 윤 총장이 추 장관 자신의 지시사항을 그대로 이행하지 않았다며 질타한 것이다. 추 장관은 같은 자리에서 초선 의원들에게 정치는 꽃길 걷는 게 아니다라며 장관을 열심히 흔들면 저 자리가 내 자리가 되겠지 하고 장관 밀어내기를 하면 안 된다고 했다. 추 장관은 그러면서 지난 18일 법사위 얘기를 했다. 당시 송기헌 의원이 추 장관 같은 분도 검사들하고 일하면서 검사에게 순치된 것 아닌가라고 하는 등 민주당 의원들이 추 장관을 몰아붙이자 추 장관은 지나치다, 굉장히 모욕적이라고 받아쳤다. 민주당 인사들은 여당의 장관 흔들기 할 생각 말라고 경고한 것 같다고 했다. 추 장관은 과거부터 특유의 강성 스타일과 독설에 가까운 발언으로 추다르크라는 별명까지 얻었지만 법무장관 취임 이후 이 같은 모습이 더 잦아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. 추 장관은 지난 1월 검사장급 인사에서 윤 총장과 충돌하자 검찰총장이 제명을 거역한 것이라고 했다. 같은 달 검사들과 식사 자리에서는 내가 초등학교 때 담임 선생님이 제가 볼 때 조금 못마땅했는데 내가 싫은 사람은 나가도 좋아요 하길래 책가방 싸서 당당하게 나갔다는 일화를 들려준 뒤 지금 검찰 인사 앞두고 있어서 혹시 그것 때문에 강요에 의해서 오신 분들 있으면 나가도 좋다고 했다. 추 장관의 직선적 성향이 그대로 드러났다는 말이 나왔다. 이런 추 장관을 두고 민주당 내부에선 차기 서울시장이나 대선 출마 등을 염두에 두고 정치적 존재감을 끌어올리기 위한 것 아니냐는 해석이 나온다. 추 장관은 2004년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에 찬성했던 과거 때문에 지금도 친문 지지자들로부터 의심을 받고 있다.
그런 추 장관이 문재인 정부와 맞서는 듯한 윤 총장을 거세게 몰아붙여 친문의 믿음을 얻으려 한다는 것이다. 실제로 추 장관이 잇따라 윤 총장 비판에 나서자 친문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추 장관을 추내는 추다르크라고 부르며 추 장관이 인사권자 문 대통령 힘을 제대로 보여줬다, 윤 총장을 작살내라 등의 지지 글이 올라왔다. 여야 협상이 지지부진한 국회 상황을 언급하며 추 장관이 국회의장을 했어야 한다는 지지자도 있었다. 하지만 야당은 추 장관이 자기 정치를 위해 장관 품격을 버렸다고 했다. 미래통합당 김종인 비상대책위원장은 이날 법무장관과 검찰총장 사이에 저런 과도한 말이 오가는 건 처음 본다며 인성의 문제라고 했다. 김 위원장은 지킬 건 지켜야 하는데 말을 너무나 쉽게 뱉는다고도 했다. 원희룡 제주지사는 이런 법무장관은 국민에 대한 모독이라며 문 대통령은 즉각 해임하라고 했다. 정의당도 추 장관 비판에 가세했다. 김종철 선임대변인은 전반적으로 표현이 너무 저급하고 신중치 못하다며 책상을 쿵쿵 치며 애들이 말을 안 듣는다는 뉘앙스를 풍겼다. 요즘 말로 전형적인 꼰대 스타일의 발언이라고 했다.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는 일진이냐. 이분 껌 좀 씹으시네라고 했다.